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일은 골드만삭스가 일조 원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인지, 자, 그리고 정말 이런 이제 상승장이 기대가 되는데 이 안에서 일억 원 자산을 최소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 무엇이 될지 오늘 방송을 통해서 좀 진행해 보도록 할 테니까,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뉴욕 증시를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사실 뭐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를 봤을 때는 크게 뭐 할 이야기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크게 할 이야기가 없다기보다는 뭐 우리가 알다시피 뭐 에이아이 규제 철폐라든지 뭐 관세 협상에 대한 뭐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와주면서 뭐 공방을 하는 모습이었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이 금요일 어 당시 이제 미국 증시가 아니라 우리가 선물을 보면 아시겠지만 실질적으로 나스닥 같은 경우도 쫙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현재 뉴욕 증시에 조금 우리가 보면서 흐름을 짚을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현재, 현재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환호가 나오는, 어, 굉장히 기대감이 크게 반영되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아까 속보로 나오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속보가 나오기 전 당장 이제 주중, 어, 주말 중 우리가 나왔던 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말하는 게 이 미국과의 중국 간의 이제 협상에 있어서 제네바 협상에 있어서 굉장히 첫날부터 많은 합의를 했고요. 굉장히 큰 진전을 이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특히나 이제 벤센트 재무부 장관 같은 경우도 매우 중요한 무역 분야에서 이제 상당한 진전을 이뤘다는 것이 기쁘다, 뭐 이렇게 말씀드린다 했는데, 중요한 게 이게 뭐 중국 같은 경우도 이게 뭐 거, 어, 이거에 대해서 사실 묵은 뭐 과거처럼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건 또 뭐지? 어, 뭐 하면서 물음표 물음표를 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당시 이제 중국의 허린펑 같은 경우도 이제 취재진과 만나가지고 뭐라고 한다? 회담은 솔직하고 건설적이었으며 상당한 진전을 이뤘다면서 십이일 공동성명이 공개된다라고 뭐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사실 미중 협상에 대한 이 기대감이 굉장히 컸던 오늘 하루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장 마감하고 사실상 여기에 대한 이 자료는 제가 좀 더 이제 내용을 추가하고 싶긴 했지만 이제 방송을 이제 찍는 중간, 어, 찍은, 찍는 중간에 바로 이제 속보가 나오다 보니까 어, 자료는 이렇게 두 개로만 그냥 볼게요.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뭐 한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대중관세를 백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백 퍼센트 이상, 어, 파격적으로 낮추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중국 같은 경우도 이제 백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굉장히 큰 폭으로 낮추는 거 우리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그 뭐야 관세를 낮추는 것뿐만 아니라 뭐 한다?
구십 일간 관세 일부를 유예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죠. 그러니까 아까 앞서 얘기했다시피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최고점을 찍었다라고 하면은 이게 사실화가 되면서 더 큰 기대감을 가지고 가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 추가적으로 또 협상이 오가겠죠. 이제 첫 발을 내딛었을 뿐인 거고, 여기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 어떤 내용이 나오냐에 따라서 앞으로 이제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더 큰 상승 랠리를 가지고 갈 확률이 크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추가적으로 이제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뭐까지 따라온다? 이제 우리가 보통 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제 지표라고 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첫 실물 경제 데이터가 이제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 인플레이션 방향의 예측까지도 필요한 게 이 인플레이션의 흐름에 따라 가지고 이제 뭐가 됩니까? 금리 인하에 따른 이 방향성이 또 나오게 되죠. 그럼 이게 또 뭐가 돼요? 증시에 또 강한 상방 랠리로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관세 리스크가 일 차적으로 해소가 되면서 상승 탄력에 대한 흐름은 잡았어요. 그럼 이제 두 번째는 뭐가 남았다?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지수가 어떻게 나오느냐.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일단 시장에서 봤을 때는 씨피아이도 그렇고요, 피피아이도 그렇고요, 지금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오히려 상승할 것으로 예상한다는 거예요. 사실상 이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씨피아이 지수라든지 피피아이 지수라든지 이제 상승한다라는 거는 인플레이션을 가지고 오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더 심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이, 아니죠. 인플레이션이 더 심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보통의 상황이라고 하면 인플레이션 심화에 따른 금리 인하는 나오면 안 되는 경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연준 같은 경우가 뭐라고 했어요? 지금 일단은 우리가 선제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지는 않겠다라고 했죠. 인플레이션이 보다 심화가 되는 걸 지켜본 다음에 이게 정말로 이 경기 둔화라든지 미국 전체적인 시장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따른 이제 뭐 한다? 영향력을 개입하겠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선제적으로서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사라진 시점이지만 이런 씨피아이라든지 피피아이 지수가 반등을 한다라는 거는 결국에 인플레이션이 더 심화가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이제 선제적이 아닌 뭐가 된다? 연준의 후발적으로서 후발주자로서 이제 뭐가 돼요? 금리 인하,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오겠죠. 그럼 지금 시장은 뭐가 나온다? 관세 협상에 대한 따른 기대감 플러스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그러니까 지금 뉴욕 증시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어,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겠죠. 그 사실 지금 어쨌든 뭐 관세에 대한 부분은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지켜보면 좋은 거는 이번 주 한 주는 사실 뭐 관세에 대한 부분보다는 씨피아이라든지 피피아이 지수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 어, 여기에 좀 흐름을 집중해보는 게 좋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자, 그럼 우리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어쨌든 뉴욕 증시, 사실상의 지난 뉴욕 증시는 크게 움직이지 않았지만 관세 협상에 대한 이 리, 어, 협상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면서 큰 폭으로 상승을 해줍니다. 거의 뭐 일 점 칠일 퍼센트, 사실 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건데 중요한 건 차트만 봤을 때도 뭐가 긍정적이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대를 돌파하고 우상향 흐름 잡은 다음에 장기 평대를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일단 코스피 흐름 자체는 이천오백오십 포인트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천육백오십 포인트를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뉴욕 증시의 흐름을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우리나라 국내 증시도 강한 상승 흐름으로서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보시면 좋아요. 특히나 보면 알겠지만 외국인들의 매수세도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기관의 매수세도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정말 이제 시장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 아까 얘기했다시피 뉴욕 증시 흐름을 그대로 반영한다고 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또 이제 뭐 치매 걸려가지고 말도 안 되는 뻘짓을 하지 않는 이상, 뭐 노망이 나지 않는 이상 우리나라 국내 증시도 이제 하방 압력보다는 지금 이제 앞서 관세 리스크로 무너졌던 것이 금리 인하와 함께 다시 상방 포지션을 잡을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어떤 흐름, 무엇이 주도했느냐, 왜 올라갔느냐를 본다라고 하면은 뉴욕 증시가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은 올라갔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왜? 사실 우리나라 국내 증시는 뉴욕 증시와 별개로 아무런 호재도 없었습니다. 그나마 코스피를 올려쳤다라고 하면은 코스피를 올릴 수 있었던 가장 근본적인 거는 삼성전자 때문이었거든요. 삼성전자가 오 퍼센트대나 상승을 했다라는 거는 삼성전자 그만큼 또 올라갈 이유가 있었느냐를 봤을 때 그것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삼성전자가 뭐 올라갈 만한 이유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뭐 뉴욕 증시에 뭐 얘기했던 관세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뭐 금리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올라가 간 게 아니라 삼성전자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이야기하겠지만 삼성전자가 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동안 사실 올라가야 될 이슈가 삼성전자가 안 나왔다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나왔던 뭐 에이아이 규제 철회 이런 걸로 뭐 올라갔다라고 하기에는 반도체 업종들이 다 같이 강한 상승을 나타내지는 않았습니다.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당장 오늘 또 이제 발표가 나온 게 일 분기 반도체 매출 격차가 더 벌어지면서 오히려 이 실적 감소 이슈까지 나왔기 때문에 강한 상승을 하는 건 사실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자, 그럼에도 외국인과 기관계 강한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사실상 우리나라 증시도 이제 뭘 잡고 있느냐? 뉴욕 증시가 상, 상승할 것이다, 올라갈 것이다를 기정사실로 보는 거고, 그럼 뉴욕 증시가 상승하면 우리 국, 우리나라 국내 증시도 올라가니까 이제 플러스 뭐가 따라오게 돼요?
이제 상대적으로 오르지 못한 적, 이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아니면 과대낙폭 종목들, 그런 것들에 대한 수급이 충분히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오늘 같은 경우도 외국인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증시 역시도 뉴욕 증시와 함께 올라갈 거다. 그럼 과연 오르지 못한 저평가되어 있는 과대낙폭 종목은 뭘까를 봤을 때 삼성전자, 반도체 관련 섹터 이런 것들이 올라가주면서 반사이익을 받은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특히나 이제 그럼 오늘 뭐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것도 무엇이 있는가를 봤을 때 이 상한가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지금 오늘 보면 대다수 보면 뭐 물론 개별적인 이슈를 가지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대다수 보면 알겠지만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제 국민의힘 같은 경우도 후보가 누가 됐습니까? 이제 어, 김문수 후보로 이제 확정이 됐죠. 그러면서 이제 뭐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 관련돼 있는 반사이익의 수혜주들, 역시나 이제 정부 정책 관련돼 있는 수혜주들이 어, 눈에 띄는 형상이 보여지고 있다. 그러면 제가 전에도 얘기했죠. 오월 달에 사실 우리가 집중해봐야 되는 거는 그 어떤 테마보다도 조기 대선을 앞두고서 우리가 매매해 볼 수 있는 그런 테마주 위주로 공략하는 게 맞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사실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이전에는 제가 이 테마주 위주로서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반사 이익이라든지 저출산 관련되어 있는 테마라든지 다양한 테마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겁니다. 특히나 스마트팜 관련되어 있는 테마도 제가 과거에 많이 언급을 했던 부분이 있고요. 근데 오늘은 좀 다른 걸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고 하면은, 최근에 이제 이렇게 또 이제 이슈가 되는 게 다양한 공약들이 나오면서 뒤늦게 떠오르는 공약이 있습니다. 뭐다? 정치권이 지금 뭐한다? 이게 오월 십일일에 나온 뉴스예요. 이제 정치권에서도 가상자산 공약 경쟁에 불붙었다라는 거예요. 왜? 중도층을 잡기 위해 젊은 표, 엠지들이 이제 지금 뭐합니까? 과거 이제 여러분들과 다르게 투자에 대해서 엄청나게 진심이죠. 투자의 진심인지 투기의 진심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상자산에 대한 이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한방 기대감에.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표심을 잡기 위해서 뭐가 돼야 된다? 가상자산 공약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해서 지금 뭐예요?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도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만들어놔야 국부 유출을 막을 수 있다라고 하면서 가상자산에 대한 코인에 대한 어 지금 긍정적인 모습 나와주고 있고요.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도 가상자산 현물 이티에프를 허용하면서 지금 역시나 가상자산 관련되는 공약을 내걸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도 뭐한다? 올해 일월경에 발표한 게 가상자산의 기반인 블록체인 산업에 대해 이 정치권에서 규제를 파격적으로 푼다든지 하는 시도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가상자산에 대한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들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과거부터 얘기했던 게 뭐냐, 비트코인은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타이밍만 잘 잡아도 정말 돈 버는 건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제가 과거에도 얘기했지만 지금 이런 공략만 보고 비트코인을 지금 사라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분명하게 얘기했던 게 제가 삼 년 전에 비트코인 이천만 원 할 때도 당시에 비트코인 일억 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다들 욕했지만 실질적으로 일억까지 갔죠. 근데 지금 비트코인 이억 갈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라고 하면서 제가 작년에 비트코인 육, 칠천 할 때 사야 된다고도 이야기했어요. 거의 일억 육천. 이번에 뭐 이억 돌파 시, 시그널이 나오니까 지켜봐야겠죠. 전 최근에는 삼억까지도 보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사실상 비트코인만큼 여러분들이 인생 역전 계좌를 바꿀 수 있는 어, 종목은 업종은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주식처럼 삼십 퍼센트의 등하락폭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도 계좌를 인증했었지만 제가 당시 삼천만 원 가지고도 얼마까지 사억에다가 지금 오억 이상까지 제가 수익을 보는 걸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백만 원, 천만 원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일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뭐다? 저는 주식이 아니라 비트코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실질적으로 제가 그 당시에도 회원분들에게 얘기했던 게 뭡니까? 오닉스 코인을 이 원에 매수해서 육십 원까지는 봐야 된다 얘기했어요. 이 원 초까지 매수하면. 그래서 그 당시에 오닉스 코인을 이 원 초까지 매수했다가 지금 얼마 갑니까? 지금 당시에 이게 보이겠죠? 칠십 원대요. 칠십 원대. 그 실질적으로 회원분이 지금 계좌 인증해 준 게 얼마? 오백만 원을 가지고 만들었던 게 일억 육백만 원이란 거겠죠. 이천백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내가 지금 뭐 저는 지금 뉴욕 증시도 상승할 걸로 보고 있고 국내 증시도 상승할 걸로 보고 있고 그럼 코인 시장도 당연히 올라가는 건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투자금이 수억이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뭐 삼성전자를 사가지고 오십 퍼센트만 수익을 봐도 뭐 일억, 이억이니까 나쁘지 않은 전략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투자금이 오백만 원, 천만 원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정말 일억 자산을 만들기 위해서는 근본적으로는 비트코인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하고 있어요? 보면 알겠지만 지, 지금이라도 사면 인생 역전이라고 하면서 비트코인 전망이 어디까지 나와요? 십사억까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삼억을 이야기했지만 실질적으로 비트코인 강세론자들은요. 언제까지? 올해가 이십오만 달러고요. 이십구 년이 백만 달러로서 십사억까지 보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여러분들 트럼프 시대를 겪으면서 미국의 자산이 더 이상 안전하지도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이런, 어, 인식을 갖게 되잖아요. 그래서 법정 화폐 신뢰 약화와 희소자산 선호 현상이 맞물리면서 이제는 뭐가 된다? 가상화폐 시장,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는 뭐 해야 된다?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이젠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시점이다. 시장으로 재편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장기적으로 가져가냐에 따라 가지고 정말 충분히 코인에 대한 시세 차익도 가능하다 보고 있고요. 특히나 지금 이제 코인 같은 경우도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밌는 게 뭐예요? 제가 예전에 얘기했죠. 트럼프가 지금 저는 이게 의도적이다라고 늘 느꼈던 게 뭐냐고 하면은 트럼프는 코인 강세를 외쳤던 사람이에요. 언제? 후보자 시절에. 근데 후보자 시절에 코인이 엄청 올라가니까 당선되자마자 뭐 했습니까? 당선되고 이제 대통령 되자마자 코인에 내, 나몰라라 해요. 그러니까 코인 개떡락 나오죠. 제가 그 당시도 얘기했던 게 이거는 트럼프가 대놓고 코인 싸게 살려고. 왜? 어차피 코인 강세인데 어차피 살 거면 싸게 사는 게 좋지 뭐더러 자기가 이 주가를 끌어올려서 비싸게 사주겠어요. 여러분들 부자 되라고. 그래서 이거는 의도적으로 코인 가격 떨구기 위함이다라고 제가 좀 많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시 이제 코인 가격 하방에서 많이 주워 담은 상태에서 뭐 한다? 올려친다라고 하면은 이번 일억 육천오백 돌파가 나왔을 때는 이억 돌파는 일단 기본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겠죠. 특히나 지금 이게 불가능하지도 않을 수 있겠다 느낀 게 뭐냐고 하면요. 최근 코인이 급락이 나고 다시 이제 코인 흐름 시장 잡기 시작할 때가 언제냐고 하면은 관세 리스크로 코인 밀어붙였습니다. 떨궜어요. 그리고 최근 관세 협상할 거다라면서 다시 코인 올라오죠. 그러면서 미국과 중국과 이런 관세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뭐 하기 시작합니까? 트럼프가 지금 밈코인 게재하죠. 트럼프가 게재한 밈코인입니다. 트럼프. 그러면서 이제 미국에서 비트코인, 미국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준비금으로 비축하는 법안이 현지 시간 육 일 처음으로 통과가 되면서 트럼프 입장에서도 뭐 하기 시작해요? 코인을 다시 조금씩 조금씩 밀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밀기. 그렇기 때문에 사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지금 뭐 한다? 실질적으로 보면 알겠지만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비트코인에 베팅을 한다는 거예요. 블랙록 이티에프를 통해서 십사억 달러, 약 일조에 달하는 규모의 비트코인에 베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관 유입 본격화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뭐예요? 다양한 글로벌적인 이 뭐 애널리스트라든지 아니면 뭐 기업들 투자 리포트 회사들 뭐 이런 뭐 골드만삭스를 포함한 제이피모건 뭐 이런 그런 애널들의 이런 리포트를 통한 뭐 한다? 아까 얘기했던 이제 법정화폐 신뢰가 약화가 되면서 이제는 희소자산 선호 현상이 맞물리면서 가상화폐 시장이 강세가 지속될 거고요. 특히나 이제 그러다 보니까 기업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이제 기업들도, 그래서 기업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에 투자하지 않으면 굉장히 멍청하고 무책임한 일이다라고 하면서 올해 안에 비트코인 가격은 이십오만 달러까지, 지금도 안 사면 바보가 되겠죠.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아직 십오만 달러에 도달하지 못한 것은 단기적 시각을 가진, 그러니까 여-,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맨날 요즘 알잖아요. 코인 사면은 한강 가기 딱 좋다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언제가 돼도 그냥 늘 남이 돈 벌면 부러워하고 남이 거지가 되면 그럴 줄 알았다. 절대 본인이 투자할 생각은 없는 그런 사람들. 평생 가난하게 살겠죠. 그러니까 늘 얘기한 게 뭐예요? 이런 단기적 시각을 가진 투자자들이 지금 이제 아, 코인 고점이다 하면서 차익 매물을 하니까 지금 빠지는 것이고, 이제 뭐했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이제 전환이 되면서 강한 매수세만이 남았다는 거겠죠.
그러면서 최근엔 또 뭐까지요? 미국 정부 같은 경우도, 주정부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에 대한 가장 어, 법안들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육 개월간 비트코인에 대한 급격히 우호적으로 변한 데 놀랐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 행정명령을 내린 이후에 각료들이 적극적으로 비트코인 시장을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가 끝나기 전까지는 비트코인이 정말로 최소 십사억까지도 갈 수도 있겠다라는 시선이 그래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뭐 저는 보수적으로 삼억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자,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그럼 지금 비트코인을 사면 되냐? 저는 그러지 않아요. 왜? 지금 비트코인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를 때 알다시피 여러분들 오르, 더 크게 오르는 건 뭐다? 알트코인이에요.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이 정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르면요, 알트코인은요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요. 실질적인 지금 이제 유명 암호화폐 이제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도 이제 뭐라고 얘기해요? 조만간에 알트코인의 불장이 곧 시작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이억 돌파 이후에 알트코인에 정말 강한 저는 상승세가 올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아까 얘기했다시피 뭐다? 정말 오백만 원으로서 일억을 만들고 이런 것들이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주목해봐야 되는 건 뭐다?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알트코인에. 그래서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지금 뭐하라? 알트코인에 주목해서 알트코인을 사셔라. 만약에 내가 어떤 알트코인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 남겨놓을 거예요. 링크. 어, 코인 리딩 들으세요. 물론 리딩방이기 때문에 월 결제가 아닌 일 회 결제에 따른 리딩 비용은 존재합니다. 어. 근데 본인들이 지금 내가 돈을 못 벌겠다, 뭘 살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일천만 원으로서 일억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코인방 리딩을 진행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코인이 좀 올라서 뭐 오십 퍼센트 수익인 분도 있고 백 퍼센트 수익인 분도 있긴 해요. 하지만 우리가 보는 건 뭐다? 일천에서 일억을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길게 보고 들어가실 오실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월 일 회, 월이죠. 그러니까 일 회 결제만 하시면은 뭐 한다? 어, 리딩 일천으로서 일억 만들 때까지 리딩을 해드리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그래서, 어, 그래서 만약에 혼자 할 수 있다 하신 분들 알트코인 사시고 뭘 사셔도 괜찮아요. 근데 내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방송 결론은 뭐다? 자, 뉴욕 증시는 현재 미중 무역 협상 기대감으로 강한 상승 흐름 잡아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지수 발표 후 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더해진다라고 하면은 정말 강한 상방 기대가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씨피아이, 피피아이 지수까지 확인하고 난 다음에는 오히려 더 공격적인 매수 타점도 가능할 거다. 어, 국내 증시는 삼성전자 주도하에 상승 흐름을 잡아냈으나, 어, 삼성전자 호재 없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종군들 위주의 저가 매수 유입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미국 증시 상승과 함께 동방 상승 기대에 따른 저가 매수 유입으로, 어, 지켜보시고, 국내 증시 흐름보다는 미국 증시 흐름에 주목해 볼 것. 그래서 이제 관세 리스크 해소와 함께 글로벌 증시 반등 시 비트코인의 강한 반등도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 주목해 보시고요. 비트코인 자체보다는 뭘 보시라? 알트코인의 불장을 노려보는 걸 더 추천한다 어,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